안녕하세요, 김누킴입니다. 요즘 대부분의 내연기관 차량들은 보통 4기통 엔진이 들어가 있겠죠. 특히 제가 타고 있는 중고벤츠 E300 익스클루시브 모델은 245마력에 신차값이 9천만원 수준이었지만 4기통 터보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솔직히 300이면 당연히 3000cc여야 되는데 이게 바로 시대의 변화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다행인 점은 아직 중고시장에는 품질 좋고 성능 좋지만 가격마저 싸진 6기통 차량들이 많다는 겁니다. 오늘 개꿀 감가 두들겨 맞은 가격에 살 수 있는 중고시장의 최강의 6기통 차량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첫 번째 차량입니다. 최대 340마력 45.9kg 포스미터의 토크를 가지고 있는 어마무시한 차량. 운전자만을 위한 스포츠카가 아닌 패밀리 세단을 베이스로 해서 아빠들한테도 그렇게 인기가 많았던 차량. 바로 부드러운 실키식스 직렬 6기통 BMW의 진수를 가지고 있는 차 BMW 5 시리즈 40i입니다. 이 차 이후로는 전기 감전 안 된 순수 내연기관 6기통 5 시리즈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전기로 개량된 피카츄들만 남았기 때문에 더더욱 끝물로 죽기 전에 타보기에 딱 괜찮은 차라고 생각합니다. 예시 모델로 볼 녀석은 2018년 12월식 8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신차값은 무려 9,600만원 수준이었죠. 당연히 여기서 할인을 두 발 세게 때렸다고 생각하고 7천만원 후반쯤에 실구매가가 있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고작 3,350만원에 팔리고 있습니다. 3천만원 초중반 가격에 BMW 6기통, 내 인생 마지막 6기통 차량인데 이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요? 그리고 혹자는 550이 아니고 왜 540이냐고 물어보실지도 모르겠지만 일반인들이 8기통까지 필요하겠습니까? 6기통에서 적당히 멈추는 거를 권고드리겠습니다. BMW 8기통 N63 같은 불구덩이 엔진은 우리 같은 일반인들이 하루살이로 샀다가는 통째로 캠프파이어를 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절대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반면에 BMW 6기통 B58 엔진은 누유로 유명한 BMW 집안에서 누유와 고장이 없기로 소문난 녀석이기도 합니다. 물론 고장이 아예 없다는 건 아니고 같은 집안 사람들에 비해서 좀 덜하다는 겁니다. 결국 8기통 사서 된통 당하는 것보다는 소문난 6기통 맛을 보는 게 더 현명하다는 거죠. 뿐만 아니라 생각보다 연비도 매우 좋습니다. 복합 공인 연비가 9.9가 나오는데 적당히 실주행에서는 리터당 10 찍으면서 탈 수 있는 고성능 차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차량은 놀랍게도 소프트 클로징 옵션까지 들어가 있는 최첨단 차량이기도 합니다. 연식이 있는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어댑티브 크루즈도 들어가 있고 뒷자리 햇빛 가리개나 여러모로 옵션이 굉장히 많아 보입니다. 이 차의 성향도 단순히 스포츠 성향만을 위한 차량이 아니라서 좋습니다. GT 성향으로 부드럽게 운행도 가능하고 가족들도 뒷자리에서 편하게 타고 다닐 수 있는 그런 차. 하지만 마음 먹었을 때는 또 조지고 탈 수 있는 그런 차, 심지어 6기통 끝났지 않습니까? 하지만 가격 싸고 성능 좋으면 뭐합니까? 세상에 저물어가는 태양은 이유가 있는 법입니다. 일단 이 매물 540i 차량은 중고시장에서 구하기가 매우 힘든 차량입니다. 엔카에서도 예시 모델로 보여준 이 녀석 말고는 사고 없는 차를 찾기도 힘듭니다.
심지어 이 컨텐츠를 만드는 도중에 이미 계약 중 상태로 변경되었습니다. 엔카에서 540i 전체 매물도 10개에서 20개 안짝으로 있기 때문에 거의 뭐 없는 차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 차의 최고의 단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은 바로 4기통 깡통 5 시리즈랑 전혀 구분이 안 간다는 데 있습니다. 물론 실질적으로 범퍼 모양 같은 게 조금씩 다르긴 하거든요. 하지만 진짜 차주가 아니면 아무도 모르는 매우 극미약한 수준입니다. 물론 자동차의 가치는 엔진이고 구동 성능이라는 데에서는 이견이 있는 게 아니지만 이게 기왕이면 몇 천만 원 더 비싼 모델인데 범퍼라던가 휀다라던가 좀 더 눈에 띄게 다르게 해줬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다는 겁니다. 심지어 540은 M 배지 하나 안 달아주는데 이것만큼은 싸제로 붙여도 모두가 고개를 끄덕여 줄 겁니다. 520, 530, 540 조금씩은 다르다고 하지만 진짜 자다 일어나서 눈곱 하나 띈 정도로 다르기 때문에 한국 자동차 시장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허세용, 꺼드럭거리기용, 나를 과시하기용으로는 조금 부족한 면이 있다는 겁니다. 다음으로 6기통 엔진은 솔직히 바깥에서 아무도 알아봐주지 않지만 차주의 입장에서는 뭔가 넉넉하고 꽉 찬 느낌, 심지어는 부유한 느낌까지 느끼게 합니다. 내가 그만큼 차에 애정이 있고 더 높은 만족감을 원하는 경우 찾게 되는 게 바로 요즘 시대의 6기통이라고 할 수 있죠. 왜냐하면 기름값이든 세금이든 더 내니까 이게 바로 노블리스 오블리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세금을 많이 내는 이런 여유로운 분들에게는 항상 감사해야 합니다. 이 세금들이 다 좋은 곳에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쓰일 테니까요. 그리고 당연히 이런 분들은 자동차를 사서 부유해진 게 아니고 대체로 부동산을 사서 부유해졌겠죠. 내 집이 없이 부자인 사람도 분명히 있겠지만 내 집도 있고 부자인 사람이 훨씬 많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비싼 집을 사고 팔고 하면서 또 엄청나게 많은 세금을 내거든요. 특히 내가 산 것보다 비싸게 팔면 양도소득세가 매겨지는데, 아니 이 양도소득세 환급받을 수 있다는 거 아시나요? 부동산 양도세 환급액은 종소세 환급액이랑 차원이 달라서 몇 천만 원 단위로 환급을 받는다고 합니다. 국내 유일 부동산 양도세 환급 예상액을 실시간으로 조회할 수 있는 서비스 택스아이입니다. 사실 부동산 양도세 세법은 너무너무 복잡하고 지랄 맞아서 양도세를 포기한 세무사들도 있는데, 택스아이 제휴 세무사는 100% 부동산 전문 세무사로 구성되어 있고 2019년부터 현재까지 세법 변화를 날짜별로 반영하여 더욱 세밀하게 판별이 가능합니다. 이 기술로 국토교통부에서 창업경진대회 대상도 받고 이름만 들어도 아는 투자사도 굉장히 많을 겁니다. 저도 과연 숨겨진 목돈이 있을지 직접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이버에 택스아이를 검색해 접속합니다. 즉시조회 탭을 클릭하고 카카오톡이나 토스 편한 걸로 본인 인증하고 몇 가지 정보만 입력하면 바로 환급 예상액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복잡한 서류 필요가 없습니다. 저는 신고 내역이 없다고 뜨는데 예상 환급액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에 금액이 뜰 겁니다. 참고로 부동산 양도세 경정 청구는 신고일로부터 5년 안에 진행해야 하는데 미루지 말고 지금 바로 환급 예상액 조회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솔직히 수입차 6기통 수리비 어쩔 겁니까? 감당 안 됩니다. 내가 부자였으면 새 차로 6기통 8기통 사고 말지 안 그렇습니까? 좀 전에 본 BMW보다 훨씬 저렴하지만 훨씬 더 새 차고 접근도 쉽고 수리비도 싼 국산차를 하나 보겠습니다. 바로 궁극의 가성비 기아 K8 3.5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바로 이 1세대 K8 3.5가 진짜 중고시장에서 물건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일단 출시 시기가 2022년이라서 완전 진짜 엊그제 출고된 차량인데 요새 사람들이 6기통을 잘 안 사니까 중고차 시장에서는 오히려 4기통 모델과 가격이 비슷해진 녀석입니다. 신차 출고가로 보면은 6기통이 400에서 500만원은 더 비싸게 팔렸었는데 말이죠. 여기서 이유는 간단합니다. 중고차 시장에 6기통 매물이 쏟아졌기 때문입니다. 누가 그랬을까요? 바로 기업의 회장님들이나 높으신 분들이 타는 법인차 매물들이 나왔기 때문이죠. 이런 법인차들은 회사나 법인 렌트 업체에서 기본적으로 관리를 싹 해주기 때문에 뭐 나쁠 건 없습니다. 또 이런 차들 특징이 자동차 옵션 가격 보면서 이거 넣고 저거 빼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일괄적으로 풀옵을 그냥 갈겨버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옵션이 굉장히 많은 특징이 있습니다. 다만 이게 3, 4년마다 바꾸는 차라서 주인의식 없이 타는 차기 때문에 실내에서 손이 닿는 부분이나 시트 부분에서는 약간의 약점이 있을 수도 있죠. 그러나 뭐 중고로 싸게 사서 뭐 좀 닦고 정비하고 타기엔 이만한 차가 없습니다. 예시 모델로 보는 녀석은 2021년식 5만 킬로 차량인데 일단 가격부터 바로 싸다구를 때리는 게 가격이 3,030만원입니다. 4년도 안 된 6기통 5만인데 신차 대비 1,772만원이 감가가 된 차량입니다. 보험 이력은 당연히 없고 옵션표도 보시면 그냥 풀옵션급이라고 바로 보이죠. 여기에 제 의견을 더욱 보충시켜줄 증거로는 똑같은 K8 시그니처 4기통 차량이겠죠. 2.5 가솔린 5만 킬로의 연식을 1년 더 좋은 2022년식인데 가격 보시면 3.5랑 똑같습니다. 진짜 똑같은 3,030만원에 올라와 있어요. 보험 이력 없는 건 둘 다 똑같고 차이가 있다면 오히려 3.5가 추가 옵션이 더 많다는 겁니다. 지금 K8은 확실히 2.5보다는 3.5가 훨씬 더 가성비가 있습니다. 물론 이 가성비가 차량 구매에서만 가성비고 실제 유지비나 세금은 뺀 금액이지만요. 그리고 두 매물을 비교해보면 6기통 매물이 스타일에 프리미엄에 메리디안 사운드 시스템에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추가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당연히 6기통짜리로 사야 하는 거 아닐까요? K8은 비록 아까 봤던 BMW처럼 직렬 6기통이니 실키6니 하는 부드럽고 고출력까지 쌈 싸먹는 그런 엔진은 아니지만 안정적인 V형 6기통에 출력도 딱 적당히 좋은 300마력입니다. 이 차로 winding을 치거나 양카 운전을 하면 당연히 안 되는 겁니다. 공도에서는 말이야 얌전히 점잖게 추월할 때만 악셀 좀 밟고 나머지는 딱 규정 속도 준수하고 타야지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매우 적당한 차량일 겁니다. 일반인들에게 기통수가 높다는 건 고속의 영역보다는 오히려 저속의 영역에서 이런 장점들이 더 많다는 거니까요. 정차에 있는 idling 시에도 잔잔하고 초반 출력도 점잖지만 힘있고 딱 할배들에게나, 아니 젠틀맨 형님들에게 어울리는 차량일 겁니다. 그리고 솔직히 현대기아의 옵션은 당연 가격 대비 최고라고 할 수 있죠. K8 메리디안 사운드는 옵션이긴 하지만 기아가 할 수 있는 최대 세팅을 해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만족하고 타실 거고, HDA2는 한국 도로 사정에서는 거의 뭐 제왕에 가깝죠. 테슬라의 FSD 노래를 불러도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완벽하지도 않고 풀리지도 않았기 때문에 실제로 현대차 자율주행이 조금 더 편리한 부분이 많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3.5의 전자제어 서스펜션은 국룰 옵션이기도 하고 비싸지도 않았기 때문에 대부분 들어가 있습니다. 이놈이 또 최신차 느낌을 한몫 느끼게 하기 때문에 굉장히 괜찮습니다. 물론 프리뷰 전자제어가 아니라서 방지턱이나 요철을 구분하는 건 아니지만 고속주행이나 핸들링 시의 안정감이 하늘과 땅 차이라는 게 실사용자들의 평이었습니다. 하지만 가격 싸고 성능 좋으면 뭐합니까? 세상에 저물어가는 태양은 이유가 있는 법입니다. 먼저 K8은 3500cc, 정확히는 3470cc로 예시 모델로 봤던 2022년식을 샀다면 1년 세금을 대략 90만원 정도 납부하게 됩니다. 2.5 자연흡기라면 65만원, 1.6 하이브리드라면 29만 1000원이라서 2.5보다 25만원, 하이브리드보다 60만원 더 지출을 하게 되겠습니다. 물론 이거는 대충 계산을 한 겁니다. 근데 생각보다 큰 금액은 아니네요. 이게 단점은 아닌 것 같습니다. 1년에 60만원을 더 내도 6기통이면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어쨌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K8은 하부 소음이 많이 이야기되는 단점으로 꼽힙니다. 아니, 이 정도 차에 휠베이스도 길고 준대형 프리미엄인데 하부 소음? 이게 너무 예민한 거 아닌가 싶긴 하지만 은근히 많은 분들이 K8 하부 소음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특히 현대차 N3, 그러니까 3세대 플랫폼으로 넘어온 준대형 세단의 문제점이라고 짚이기도 합니다. 일반적인 주행 속도인 50에서 80km 구간에서도 타차 대비 하부 소음, 타이어 소음, 도로주행음이 조금 들리는 차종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K8은 분명 세단이지만 SUV 같은 부분이 하나 있다고 하거든요. 트렁크나 차고는 아닙니다. 바로 운전석 시트 포지션입니다. 차 자체가 매우 슬림해 보이고 낮아 보이는 준대형 세단인데 시트가 커서 그런지 시트 포지션이 최대로 낮춰도 다른 차들에 비해서 좀 이상하게 참 특이하게 높다는 평이 많습니다. 시트 포지션이 높으면 울퉁불퉁한 노면에서 흔들릴 시에 몸이 좌우로 흔들리는 롤링이 체감상 더 심해집니다. 는 좀 개소리인 것 같고 뭐 큰 문제는 아니긴 하지만 원래 그런 차니까 이상하게 생각하지 뭐 말라는 그런 말입니다. 단점이 좀 시원찮죠. 딱히 깔 게 없는 그런 차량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 차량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차는 솔직히 제가 조금 아끼고 있었던 차량입니다. 드디어 등장을 한 것 같습니다. 솔직히 6기통 엔진을 중형차에 넣어서 승차감도 좋고 차 잘 나가는 건 알겠지만 진짜 가슴 절절하게 짜릿한 대배기량 엔진을 원하신다면 당연히 차의 크기는 무조건 줄이는 게 좋습니다. 빠릿한 핸들링과 차체를 온전히 휘감아 돌리고 느끼고 하려면 요즘 중형차는 너무 커요. 이거 뭐 버스 아닙니까? 스포츠 드라이빙에 딱 알맞는 준중형 사이즈 벤츠 W205 C43 AMG 초기형 모델입니다. 3000cc 엔진에 무려 트윈 터보가 달린 367마력 괴물 같은 차량입니다. 심지어 페이스리프트를 한 버전에서는 엔진 튜닝업이 돼서 390마력이나 되거든요.
굉장히 어마무시하죠. 이 엄청난 괴물 같은 차를 지금 중고시장에서는 놀랍게도 3천만 원도 안 주고 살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예시로 보는 차량은 보험 이력도 없고 78,000km에 2018년식입니다. C43은 6기통 트윈터보가 달렸지만 차 자체가 작아서 그런지 복합 연비도 9.1이나 나옵니다. 공차 중량도 고작 1735kg에 심장은 6기통, 터보는 2발. 저는 언제 이런 차를 한번 타보죠. 물론 이렇게 제가 얘기하는 순간 무슨 조건 반사나 무릎 때리고 무릎 반사 일어난 것처럼 아니 M340i 놔두고 웬 벤츠 같은 소리를 하고 자빠졌지 라고 생각하셨다면 오산입니다. 왜냐하면 340i는 한국 시장에 좀 늦게 나왔기 때문에 아직도 많이 비쌉니다. 거의 2020년식부터 있어서 차 다 뿔라진 것도 5천만원은 줘야 합니다. 하지만 중고시장에서 C43은 3천만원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죠. 은근히 데일리로도 괜찮다는 평이 굉장히 많습니다. 컴포트 모드에서는 일반 4기통 C클래스랑 별반 다를 바가 없다고 얘기하는 수준입니다. C63 같은 차는 솔직히 일반적인 동네에서 타고 다니기에는 약간 민폐가 있습니다. 시동 걸면 시끄럽고 눈치 보이기 일수죠. 그렇지만 C43은 승차감과 소음에서 데일리가 가능하다는 데서 매우 긍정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물론 스포츠 주행에서 직발도 굉장히 좋고 코너링도 굉장히 짜릿할 테지만요. 하지만 가격 싸고 성능 좋으면 뭐합니까? 세상에 저물어가는 태양은 이유가 있는 법입니다. 다른 건 다 제쳐두고 이 당시 C43 AMG의 가장 큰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바로 배기입니다. 중고차 시장에서 보면 얘네들이 전부 다 다른 배기 똥꼬를 가지고 있는 걸 볼 수 있거든요. 이거 왜 그런지 아십니까? 이거 한국에만 퍼포먼스 배기 옵션이 빠진 상태로 민자로 와서 그렇습니다. 6기통의 간지나는 스포츠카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런 차인데 아니 똥꼬를 이렇게 막아놓으면 쓰나? 민자 배기이기 때문에 당연히 배기음 같은 것도 시원찮습니다. 결국 C43 똥꼬는 대부분 튜닝이 되어서 각기 다른 팬티를 입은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두 번째로 이 당시 벤츠들은 일단 디스플레이도 작지만 터치가 안 됩니다. 무슨 안전을 위해서라고 혓바닥을 놀렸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다 되죠. 아예 실내에 아이패드를 둘러놨던 것 같은데 심지어 터치는 제가 타는 2018년식 E300 익스클루시브도 없습니다. 희대의 사기극이라고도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벤츠 9G트로닉 저단 말타기 현상은 C클래스에서 가장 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건 4기통이든 6기통이든 8기통이든 똑같은 것 같고 차체가 작아서 그런지 체감은 E클래스보다 C클래스가 더욱 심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게 또 타다 보면 그러려니 하게 되긴 하거든요. 내 몸도 그 튕김에 맞춰서 그 리듬에 맞춰서 자연스럽게 튕겨짐을 체감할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솔직히 이 차를 소개하는 컨텐츠로 가져오긴 했지만 이걸 그냥 사지 마세요. 특히 공차 중량 가볍고 엔진 무거운 차, 한 입으로 두말하는 거긴 하지만 엔카를 보셔도 웬만한 차들은 전부 한두 대씩 크게 두들겨 맞은 그런 걸 볼 수 있거든요.
실제로 이런 차들이 어떻게 운영될지는 너무 불보듯 뻔합니다. 오히려 S클래스 63 이런 거는 사고 이력이 생각보다 깨끗해요. 하지만 밑으로 내려올수록 이런 C클래스 라인에서 고성능 차라면 분명히 조지고 다녔을 확률이 비교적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같은 가족으로 아반떼 N이든 벨로스터든 이런 게 있겠죠. 이런 거는 중고로 사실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오늘 컨텐츠는 재미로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점점 사라지고 있는 6개의 심장입니다. 기통수를 줄이는 것으로 모자랐는지 전기 피카츄를 덧대고 그걸로도 부족했는지 전기 농축 엑기스 같은 배터리를 깔고 엔진도 드러내고 있는 시기입니다. 뭐 그만큼 내연기관이 이 세상에 효율적이지 못해서 그런 것이기도 하겠죠. 어찌 보면 이런 과도기 시기를 살아가고 있음에 감사할 때도 있습니다. 덕분에 저희는 나중에 뭐 양로원 같은 데 갇혔을 때 간간히 보이는 젊은이들 보고 니네들이 6기통 뭐 엔진을 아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도 있고, 트랜스미션 기어를 손으로 조작을 해봤어? 뭐 이런 라떼는을 시전할 수 있을 테니까요. 저도 지금 타고 있는 E클래스나 쉐보레 스파크가 마지막 내연기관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장난감 차는 또 바뀔지도 모르겠지만요. 어쨌든 패밀리카로 산다면 저도 다음번엔 전기 피카츄가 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세월은 지나가고 변해가는 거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아까 말했던 300마력이니 400마력이니 V형이니 직렬이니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이거 다 아이오닉 5한테 그냥 한 방에 다 처맞는 애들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뭐 6기통 한번 타보고 싶어서 만든 그런 영상입니다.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광고로 오늘 하루 먹고 살게 해주신 택스아이 광고주님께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김누킴이었습니다.